제가 옛날에 총각 때 저 전라남도 장성군 삼서면에서 목회를 했습니다. 학교에서는 학생 전도사 때인데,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는 학교에서 이제 공부하면서 기숙사 있고, 금요일 날 오후에 이제 교회로 오면은 어, 금, 토, 일, 주일날까지 교회에서 어, 잠자고 또 주일 지키고 월요일 날 또 학교 가고 또 이렇게 했어요. 근데 하루는 이제 저 오니까 동네 어귀에 보면은 팔각정이 있어요. 그 팔각정에는 항상 보면 노인네들이 그 앉아서 화토도 치고 뭐 이렇게 에, 계시는데 화토를 치고 있더라고. 그래서 아유 어르신들 안녕하십니까? 그러고는 어, 그 화토창 한 열 개만 줘보세요. 그랬더니 왜 그러냐고 그래. 이거 저 할아버지 어르신들이 하나만 열 개 중에 하나만 딱 지정하면은 내가 안 보고 그걸 맞추겠다고. 어, 내가 아주 유명한 마술을 하나 보여주겠다고 내가. 그랬더니 열 장 뽑아가지고 어, 주더라고. 이걸 가지고 어르신들이 이 중에서 하나를 정하라고. 내가 안 본다고. 나는 뒤로 돌아보고 말이지. 그 자기들끼리 그냥 요거 요거 하자고 그랬다 준 거야. 그 이제 그걸 가지고 내가 자 이거 어? 아니죠? 그럼 아니라고. 또 이거 아니죠? 아니라고. 그 몇 장 가다가 보면 이거 이거구만 맞죠? 그러면 아이고 그걸 어떻게 알았나 이런 거예요. 어? 다시 한번 해보라는 거야. 그 또 한 번 했지. 또 한번 또 맞추는 거야. 여러분 이상하잖아요. 내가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 아유 그 말이지 젊은 사람이 참 앞으로 큰 인물 되겠다고 내가 보고 말이지. 그러면서 그 어떻게 하냐고 그랬더니 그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건 비밀입니다. 비밀입니다. 내일 교회 나오면 내가 가르쳐 주겠습니다. <laughs> 그렇게 전도한 적도 있어요. 여러분 궁금하지요? 나 지금도 백 분이면 백 분 다 맞출 수 있어요. 어떻게 맞추냐? 우리 친구 전도사 하나 같이 와가지고 저 뒤에 세워놔. <laughs> 세워놓고 이제 할아버지들 하는 거 보고 이거 그러면 이러면 아니죠? <laughs> 그래. <laughs> 이거 이러면 이거구만. 다 맞추는 거예요, 그렇게. <laughs> 여러분, 이 비밀이라고 하는 게요, 숨겨져 있으면 신비한데요, 밝혀지면 별거 아니에요, 모든 게 다. 이게 비밀입니다, 비밀. 응?
근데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비밀이라는 얘기가 나와요. 이십삼 절에 이 비밀이 크도다. 그 여기서 무슨 비밀을 말합니까? 우리네 가정을 천국 같은 가정으로 만드는 비밀이다. 아하, 우리 가정이 천국이 될 수 있구나. 이 비밀만 깨달으면. 근데 이 비밀이 어려운 게 아니거든. 알고 보면 쉬운 거예요. 우리 주님은 그렇게 방법을 제시해 주셨다면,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요, 이 세상의 모든 천지 만물은 다 말씀 한마디로 창조했어요. 그렇죠? 해가 있어라, 달이 있어라 한마디로 다 했는데, 직접 세워주신, 창조하신 거는 두 가지인데 가정하고 교회밖에 없어요. 이거는 말씀으로 만든 게 직접 만들어 주셨어요. 흙을 빚어가지고 거기다가 생기를 불어넣어서 하나님의 형상을 줘가지고, 그래서 인간을 만들고 아담을 만들고, 아담이 잠들게 한 다음에 갈비뼈를 취해서 그걸 가지고 또 잘 다듬어 가지고 그래 아하와를 만들고, 또 그래서 친히 우리 주님 하나님이 주례를 쓰셔가지고 그래서 결혼시켜서 한 가정으로 세워주셨다. 얼마나 정성껏 만들었습니까? 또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 하나님 알 이 땅에 오셔서 저 십자가에서 죽게 하시고 그 피로 값을 주고 우리 교회를 세워주셨으니까 교회가 얼마나 소중합니까? 그러면 자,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우리 인간들을 소중하게, 우리 가정을 소중하게 창조해 주셨을까요? 오늘 본문에서는 이게 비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본문 삼십일 절에 보니까 이 절에서 이 절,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응? 왜 우리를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한마디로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가정을 통해서 천국을 누리며 살다가 죽어서 천국 오라고, 그래서 우리 가정을 그렇게 소중하게 만들어준 거예요. 그 따라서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우리 가정을 천국으로 만들어야 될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고, 이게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네 가정을 천국, 가정 천국으로 만드는 비밀이 뭘까요? 오늘 여러분 이 비밀의 집을 가정주일이니까 사 층 집으로 생각하고 오늘 이 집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근데 각 층마다 방이 두 개씩 있습니다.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에 두 개씩 있습니다. 우리 같이 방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현관문을 들어가, 열고 그 집에 들어가 보면은 일 층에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인격의 방과 존경의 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은 말합니다. 너희도 각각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즉 천국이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곳이라면 우리네 가정에서도 가족 간에 서로의 인격을 존중해주고 서로가 서로를 존경할 때 가정 천국을 이룰 수 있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기 위해서 무엇보다 가족 간에 서로가 존중하고 서로가 존경해야 됩니다. 부모도 자녀들을 존중해줘야 됩니다. 부부간에 존중해야 됩니다. 그런데 가정의 화목이 깨지는 것이 왜 깨지느냐? 이것이 빠져버리고 그 중에서 특별히 이 말 때문에 가정에 불화가 생기는 거예요. 가정 천국을 이루지 못하는 첫 번째 원인이 말이에요. 말. 여러분, 이 소크라테스에게요, 한 친구가 찾아와가지고 다급하게 와서, 어이 소크라테스 친구 친구 내 말 좀 들어보소. 어? 내가 밖에서 방금 무슨 말을 들었는지 아는가? 아마 자네도 이 말 들으면 깜짝 놀랄 거야. 그게 말이야. 얘기하니까 소크라테스가 어어 잠깐 말을 막으면서, 여보게 친구, 아직 말하지 말고 잠깐만 기다리게. 자네가 지금 급하게 전해주려는 말을 채로 세 번 걸렀는가? 그랬더니 친구가, 아니 말을 채로 세 번 걸으다니 그게 뭔 뜻이야? 그랬더니 소크라테스가 말합니다. 첫 번째 채는 진실이네. 지금 말하는 그 내용이 사실이라고 확신할 수 있나? 그랬더니 이 친구가, 아니 그냥 뭐 길, 길 오다가 길에서 들은 소리야. 좋아, 그러면 두 번째 채로 걸러보세. 그럼 자네가 말하는 내용이 사실이 아니더라도 최소한 선의에서 나온 말인가? 그 친구는 우물쭈물하면서, 아니 뭐 꼭 그런 건 아니네만. 자, 그러면 세 번째 채로 그럽니다. 자네를 그렇게 흥분하게 만든 소식이 아주 중요한 내용인가? 그랬더니 이 친구가 말하면서, 글쎄. 이때 소크라테스는 정색을 하면서 친구에게 말합니다. 자네가 지금 나에게 전해주려고 하는 말은 사실도 아니고 또 게다가 선의에서 비롯된 말도 아니고 더구나 중요한 내용도 아니라면 나에게 말할 필요가 없네. 이런 말은 우리의 마음만 어지럽게 할 뿐이네. 여러분, 그러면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가 다 그래야 되겠지만은 특별히 가족 간에도요, 서로 인격적으로 대하고 인격적으로 말하고 아무리 화가 나도 채로 잘 걸러서 인격적으로 서로를 존경하는 범위 내에서 말하고 행동함으로 가정천국의 비밀을 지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 없이 그냥 나오는 대로 얘기하고 감정대로 내쏟고, 어? 할 말 안 할 말 화나면 하는 거는요, 이런 사람은 현관문에 들어가지도 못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응? 자, 이제 일 층을 지나서 이 층으로 올라갑니다. 또 거기도 방이 두 개가 있는데요. 하나는 진실의 방이고 하나는 헌신의 방입니다. 아무리 서로의 인격을 존중하고 서로를 존경한다 할지라도 진실과 헌신이 없는 가정은 사방이 뻥 뚫려서 비바람이 그대로 들어오는 허망한 빈 공간에 불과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데서 어떻게 편안한 잠을 잘 수가 있겠습니까? 유명한 칼 바르트라고 하는 신학자는 말했습니다. 부부가 경험할 수 있는 가장 고상하고 고귀한 성취가 있다면 그것은 진실과 헌신으로 하나 되는 것이다. 근데 요즘 티비를 보면, 저는 티비를 잘 안 봅니다만은 뭐 기억나는 게 그것밖에 없어. 뭐 사랑, 뭐 사랑의 진실인가, 사랑과 진실인가, 뭐 그 부부 가정에 대한 거 나오고, 또 이것은 실화다, 뭐 이런 게 나오더라고. 이런 드라마를 보면은 진실이 없고 한 집에서 밥 먹고 같이 잠을 자도 진정한 헌신이 없는 가짜 가정도 참 많더라고요. 여러분, 천국은 거짓이 없고 진실만 있는 곳이고 서로가 서로에게 기쁨으로 헌신하는 곳인 것처럼 우리네 가정에도 거짓이 없어야 천국 같은 가정을 이룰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혼자 사시는 분들은 내 신랑 되시는 예수님 앞에서 더 진실해야 되고, 또 가족 간에도 진실한 남편, 진실한 아내, 진실한 부모와 자녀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아가서 가족 간의 헌신도 이 진실을 바탕으로 한 헌신이 돼야 됩니다. 이 헌신 속에 무슨 계산이 들어가고 무슨 자기 이권이 들어가고, 이건 진정한 헌신이 못 되죠. 그래서 에베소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 보니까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다. 또 남편들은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그러면서 이 가족관계를 예수님의 십자가의 헌신과 연관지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십자가 앞에 무슨 거짓이 있습니까? 우리 주님의 십자가 밑에 무슨 계산이 있습니까? 여기에. 여기에 무슨 욕심이 있습니까?
그래서 교회를 두고 말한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진실되고 헌신된 이런 삶을 살기 위해서는 꼭 알아야 될 거는 이 진실과 헌신은요, 의무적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칠 장 삼 절에서 사 절 보면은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남편에게 그리할지니라. 이 말은 가족 간에 서로가 서로의 의무를 다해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신랑 되신 예수님 앞에서는 말할 것도 없죠. 우리의 성도로서 우리의 신랑이 예수님인데 영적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말할 것도 없죠. 예를 들어 이 목사가 내 사명 감당하지 못하고 내가 진실하지 못하고 거짓된 마음 가지고 내가 어떻게 여러분 앞에 설교할 수 있겠습니까? 나는 기도를 하나도 안 하면서 여러분 보고 어떻게 내가 기도하라고 내가 얘기할 수 있고, 나는 사랑이 바짝 말랐으면서 어떻게 여러분에게 내가 사랑하라고 설교할 수 있겠습니까? 그건 말할 것도 없지요. 그런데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요즘 보면은 말이죠, 결혼할 때 주례자 없는 결혼이 유행인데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 주례자 없이 하면 안 됩니다. 어? 여러분, 주례자 없다고 하는 건 이제 목사가 주례하는 걸 말하는데, 이거는요, 하나님 없는 결혼식입니다. 우리가 결혼할 때 가장 중요한 시간이 서약 시간입니다. 결혼 서약인데, 서약은 목사 앞에 하는 거 아니에요. 신랑 신부 자기들끼리 하는 게 아니에요. 결혼식 때 서약하는 건 하나님 앞에 서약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서약해야 돼. 근데 요즘은 주례자가 없으니까 저끼리 약속하는 거예요. 저끼리. 그걸 서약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깨지는 거예요. 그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여러분, 연애는요, 개인과 개인의 만남입니다. 그러나 결혼은요, 가정과 가정, 가문과 가문의 만남입니다. 그래서 연애는 사랑의 관계고요. 사랑의 관계는 해도 되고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일단 딱 결혼하고 나면은 의무적인 관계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것도 모르고 결혼해 놓고 해놓으니까 계속 그냥 결혼해가지고 살면서도 이거는 연애하는 것처럼 투닥태각하는 거예요. 어? 관계가 달라졌어요. 이제는 의무적인 관계, 하기 싫어도 무조건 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신부로서의 의무, 부부간의 의무, 시댁과의 관계에서의 의무, 처갓집과의 관계에서의 의무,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에서의 의무. 따라서 가족들이 서로의 의무를 다할 때 천국 같은 가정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이 바로 가정 천국의 비밀이라는 사실입니다. 자, 이제 이 층에서 머물지 않고 삼 층으로 올라갑니다. 여기에는요, 또 방이 두 개인데 사랑의 방과 희생의 방이 있습니다. 먼저 말한 것처럼 비밀은 알고 보면 간단한 거예요. 여러분 지금 내가 얘기한 거 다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사랑이 뭔지를 먼저 알아야 됩니다. 사랑은 집착이 아닙니다. 물고 늘어지고 막 잔소리하고 막 그게 사랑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사랑은 방종도 아닙니다. 부모가 자식한테 너 교회 가려면 가고 말라면 네가 알아서 해라. 이 자유가 아니에요. 그건 방종이에요. 사랑은 관심이고 존경이며 희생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앞에 이십오 절에 보니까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 같이 하라. 본문 삼십삼 절에도 너희가 각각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그 남편을 존경하라. 에베소 오 장 이십이 절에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무슨 말이에요? 이 말 하나로 묶어보면 이렇습니다. 남편에 대한 아내의 사랑은요, 존경으로 나타나야 돼요. 존경으로. 그리고 아내에 대한 남편의 사랑은 희생으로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 십자가 교회를 위해서 진 것처럼. 여러분, 우리네 가정은 천국도 아니고 지옥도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천국으로 만들 수도 있고 지옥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내 아내는 내 남편을 예수님처럼 받들고, 남편은 예수님이 교회를 위해 목숨을 바친 것처럼 내 아내를 위해 목숨 바쳐 희생할 때 가정 천국을 이룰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얼마 전에 책에서 이런 글을 봤습니다. 당신의 부부 애정 저금 통장에는 잔고가 얼마나 들어있는가? 부부 애정, 부부 사랑의 통장에는 잔고가 얼마 들어있는가? 얼마 들어있어요? 아니, 풍성합니까? 갈수록 늘어납니까? 잔고가 줄어들어가지고 이제 완전히 마이너스입니까? 난 이걸 신앙적으로 이렇게 바꿔봤어요. 당신의 예수님 사랑, 교회 사랑 저금 통장에는 잔고가 얼마나 남아있는가?
여러분, 이거 아셔야 됩니다. 남편들이 가족에게 가장 바라는 거는요, <clears throat> 어떤 경우에도 자신의 자존심을 지켜달라는 겁니다. 남편은 자존심을 지켜달라는 가족들에게. 그래서 남자가 가장 비참해질 때는요, 가족에게 자기 자신의 자존심이 짓밟힐 때 가장 비참함을 느끼는 거예요. 무슨 일이 있어도 남편의 자존심을 건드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옛말에 남자가 한을 품으면 오여름에 서리빨이 돋는다, 그런 말이 있어요. 남자는요, 자존심 먹고 사는 존재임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어느 부부가 부부싸움을 했는데요, 이 남편이요, 우리 이혼하자. 참, 이, 이 남자는 이거 이 지금 이 사 층 집에 현관에 들어오지도 못한 사람이요. 이 말부터 인격적이 비인격적이고 이건, 이건 해서는 안 될 말을 하는 게, 이 사람은 이 집안에 들어오지도 못한 사람이, 이 사람은 이런 남자 데리고 살면 참 힘들 거예요. 그랬더니 그 부인이 하는 말이요, 아니 내가 당신하고 같이 살려고 싸우지 이혼하려면 왜 싸워? <laughs> 기가 막힌 대답을 했어. 얼마나 지혜롭습니까? 그러니까 남자가 그 말 듣고 감동받아가지고 교회를 따라 나왔대. 응? 같이 붙어가지고 그래 좋다 그래. 이러면 둘 다 저 저 저 마당 저 <laughs> 동네 바깥에 가서 사는 거예요. 응? 한 사람이라도 올바라야지. 그러니까요, 아무리 화가 나도 지킬 건 지키고 넘지 말아야 될 선은 넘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이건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교회에서도 해야 될 말이 있고 안 할 말이 있고 할, 할 행동이 있고 안 할 행동이 있는 거예요. 대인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그랬어요. 세 가지를 지키란 말이 있잖아요. 뭐야? 마음씨, 말씨, 맵씨. 세 가지 지키. 근데 왜 아내들은 내가 이렇게 보면은 우리 교회 여집사님들도 바깥에 외출할 때는 쭉 빼입고 화장해가지고 어? 가면서 왜 집안에서는 그걸 함부로 하는 거야? 어? 집안에서는 완전히 막 가는 인생처럼 사는 거야.
왜 그런지 나 이해가 안 돼요. 어? 여러분, 남자들은요, 집에서 나가면요, 항상 외출 중인 여자만 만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 알아야 돼요. 외출, 여러분 외출할 때 외출 중인 여자만 만나다가 집에 들어오면 이게 골치 아픈 거예요. 이게 내가 여자하고 사냐 누구하고 사냐 싶은 거예요. 완전히 그냥 말이야. 어? 아침에도 자고 일어나면은 부인들 말이죠, 남편보다 내 개인적 생각에는 좀 일찍 일어나면 좋겠어. 조금만 일찍 일어나가지고 예, 단장도 좀 이렇게 하고, 예, 그리고 머리도 좀 이렇게 좀 잘 빗고, 어? 어? 아, 좀, 좀 남편한테 그랬으면 좋겠는데 이거는 완전히 막 눈곱이 있고 그냥 머리는 삐빠빠룰러가 돼가지고 있고, 아이고, 양말도 안 신고 막. 왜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러지 마세요. 누구를 위하여 종을 울리는 겁니까? 다른 남자들한테 잘 보이면 뭐 할 거예요? 내 남편한테 잘 보여야지. 어? 남자들도 마찬가지요. 바깥에 나가면 딴 여자들한테는 말도 잘해. 하고 친절하게 하면서 왜 집에만 들어오면 벙어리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어? 만사가 귀찮은 듯이. 다른 여자한테 잘 보이면 뭐 할 거예요? 내 마누라한테 잘 보여야지. 누구를 위해 종을 울리는 거예요? 이게 가장 기본적인 건데, 근데 이게 잘 안 지켜진다고요. 이게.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 비밀이 크도다 그런 거예요. 그게 비밀이야. 자, 그리고 이제 저 꼭대기 사 층으로 올라가야죠. 사 층에도 방이 두 개 있는데 말씀의 방과 기도의 방이 있습니다. 이 방은요, 해결의 방입니다. 아무리 그렇게 살려고 노력해도 잘 안 될 때 사 층으로 올라가서 말씀의 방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음성을 들려줄 겁니다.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 보니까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님, 내가 이렇게 아무리 노력을 해도 남편으로서 아내로서 잘 안 되네요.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말씀 피워보고 성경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신다고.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시편 백사십삼 편 팔 절에서 말했어요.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아침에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내가 내, 내가 내 몸을 주께 드리나이다. 나의 갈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림이니이다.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나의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림이니이다. 아침에 다 말씀으로 무장하고 나가는 거예요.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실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살아라고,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말씀이 여러분을 인도해 주십니다. 그리고요, 말씀의 방에서 조용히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다가 이제 기도의 방으로 들어가십시오. 그러면은 주님이 여러분들에게 힘을 주실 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 육 절 이하에 나옵니다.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그리하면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주님과 일대일로 은밀한 중에 있을 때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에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기도 외에는 안 돼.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의 방에서 기도하십시오. 그런데 이때 중요한 게 있습니다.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까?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남편을 위해서 기도하지 말고, 아내를 위해서 기도하지 말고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세요. 자기를. 응? 자기는 기도 안 하고는 내 남편 저 사탄이 같은 내 남편 저 못된 성질 고쳐 주시옵소서 그러지 마라. 그런 기도는 백 번에도 하나님 만들어 주세요. 하나님, 내가 내 남편에게 좋은 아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믿습니까? 내가 내 남편에게 좋은 남편이 되길, 아내, 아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란 말이야. 자기를 위해서 기도할 때 내가 변하면 남편과 아내는 저절로 변하게 돼 있어요. 믿습니까? 근데 우리 자 거꾸로 기도합니다. 자기는 천사나 되는 것처럼 말이지. 어? 우리 애들 다 성질 못하는 애들 저 저놈들 저거 아니에요. 애들 다 착합니다. 다 훌륭한 자녀들이에요. 가문의 영광이에요.
여러분만 변하면 자녀들은 저절로 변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호치민이 말해서 내 속에 변하지 않는 한 가지, 이것만 변하면 세상 만사는 저절로 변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나를 위해서 기도하세요. 나를 위해서. 사층에서 말씀의 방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의 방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주님이 힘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시면 예레미야 삼십삼 장 육 절에서 그래, 내가 내 이 성읍을 고쳐낫게 하고, 어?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라. 이 성읍이지만 가정으로 내가 주님 앞에 기도하면 내가 이 성, 이 가정을 치료하고 또 고쳐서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이 가정에 나타낼 것이라. 할렐루야. 이런 응답을 받아야 돼. 이런 가정이 돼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중부 가족들이여, 여러분은 지금 몇 층 집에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의 가정이 천국 같은 사층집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일 층 <clears throat> 인격 존중의 방을 지나서 이 층 진실과 헌신의 방을 넘어 삼 층의 사랑과 희생의 방으로 들어가십시오. 그리고 내 힘으로 잘 안 될 때는 사 층 말씀과 기도의 방으로 들어가세요. 그래서 반드시 가정천국을 이루는 귀하고 복된 우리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